외교부에서 외교 쪽의 전문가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그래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 중소기업의 이제 글로벌화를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건데요. 후보자님, 소비자가 뽑은 올해 10대 뉴스 중에 1위가 무언지 아십니까?
제가 알았었는데 제가 지금 바로 생각은 안 나지 않습니다.
소비자 알았는데 생각이 안 난다.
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와 수산물 안전입니다. 어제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가 소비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인데 85.1%가 후쿠시마 사고원전 오염수 방류 후에 일본산 수입식품 구입과 섭취가 위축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코로나19 상처로 겨우 버텨낸 외식업계 소상공인들이 그때보다 더 힘든 상황을 겪고 있다라는 얘기 알고 계신가요?
네.
알고 계십니까?
네, 수산업계는 지금 뭐 조금 좋아지고 알고 있습니다.
수산업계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소상공인이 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수장이 되시려고 하시는 분인데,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외교부에 어땠습니까? 외교부에 지난 10월 초에 영국 런던에서 국제해사기구 런던협약 런던의정서 당사국 총회가 있었어요. 외교부가 거기 가서 뭐라 그랬습니까?
그 회의는 해양수산부 국장이 수석 대표인 회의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네, 해수부에서 참여를 한 거죠.
네.
예. 근데 외교부 2차관으로 참여한 9월 5일 날 외통위 전체회의에서 민주당 의원들이 외교부의 적극적 역할을 촉구했어요. 해수부만의 일이 아니니까, 이 국가 간의 관계에 대한 것이니까. 그때 답변 뭐라 그러셨습니까? 해수부가 지금 똑같이 얘기하셨어요. 해수부 주무부처라고 해수부 뒤로 숨었고 회의가 한 달도 남지 않은 시점에서 10월 달에 회의가 있기 때문에 그때 대비해서 입장을 준비한다. 그러니까 사전에 준비를 하고 치밀하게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외교부가 외교부 자체의 역할도 제대로 못하면서 중기부의 중소기업의 글로벌화에 전문성이 있다고 하면서 이쪽으로 오시면 과연 국민들이 요구하는, 국민들이 바라는 정책을 하실 수 있겠어요? 소상공인들이 요구하는 그 정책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안일하게 하는데 외교부에 계시면서도 한 말씀 답변 좀 해보세요.
이 문제와 관련해서 또 제가 이 문제뿐만 아니라 외교부에서 업무를 하면서 안이하게 한 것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이
안일하게 없는데 이런 답변을 하셨습니까? 해수부가 주무부처라고 그 뒤에 숨으셨고 10월달 한 달 남았는데 아직까지 입장 결정 못했다고 입장을 준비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 아니란 거 아닌가요?
정부의 여러 부처가 관련돼 있는 업무에 있어서는 사실 정부 아니요
지금도 이제 여러 부처라고 하면서 숨으시죠. 네, 아까 부산 엑스포건도 뭐라 그랬어요? 여러 부처와 본인이 책임인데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니 이 건 본인 나서야 되는 건에 대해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렇게 책임에 대해서 자신이 없으면서 자기 전문성도 없는 이 중기부에 와서 무슨 일을 하시겠습니까? 예? 국민들이 바라는 내용에 대해서 제대로 일도 못하고 책임도 제대로 지지도 못하면서 어떤 일을 하시겠냐고요.
런던 협약 의정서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정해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주무부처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
주무부처인 경우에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협력을 해야 되는 거에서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어떤 일을 하시겠냐고 여쭤보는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